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육 일입니다. 여섯 시 십삼 분이고요. 현재 기온은 영상 이십 도입니다. 어, 오늘 아침은 엄청 선선합니다. 식사동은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완연한 가을 날씨같이 선선한 바람이 제법 셉니다. 체감이 차게 느끼, 느껴질 정도로 셉니다. 우산을 안 갖고 왔네. 어? 춥다 소리가 나오네. 핸드폰에 배터리가 작아서 오늘 찍을 수 있겠나 모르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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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오는데 우산 넘어지나?
나 비 오는 줄 몰랐지. 아, 됐어.
펴.
아, 됐어.
여기가 또 아래보단 더우네. 응? 여기가 아래쪽보다 더우네. 아, 아. 여기가 아파트 입구보다 비가 더 내리네. 아유, 거기는 딱 좋다. 어? 따갔나 본데? 안 따갔구나. 아, 왜 얘네들, 얘네들은 이걸 안 따가? 아, 이 바가지랑 뭐고 다 갖고 갔나 본데?
춥네, 추워. 오늘은 아주 걷기는 딱 좋은 날인데 오늘은 다른 분들은 안 올라오셨네. 와, 도토리들이 많다.
응?
도토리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올라오셨네. 예. 네.
현관문 앞에 내놔볼게요, 가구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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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실 때 한번 보셔.
알겠습니다.
팔백삼 호예요?
예, 예, 예.
보시고 가져가실 만한 거면 가져가셔도 되고 같이 옮겨드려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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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laughs> 쬐끄만 장식장을 하나 내놨대.
응?
쬐끄만 장식장을 하나 내놨대.
응.
복은 내가 가질만 하면 가지고 아니면은 없앤다. <laughs> 우산도 안 쓰고 올라오셨네. 아, 비가 오는 줄 몰랐네.
네.
아, <laughs>
저 부추는 제가 명절 셀라고 다 잘라갔어요.
아, 자, <laughs> 아니 근데 얘네들은 바가지랑 다 없어졌는데 그 막 지저분하게 뭐 기구 같은 거 이게 가위 같은 거 다 없어졌는데 왜 수박은 안 갖고 갔지?
네. 그게 왜 없어졌지?
글쎄 애들이 갖고 갔겠죠 뭐. 하나도 없어. 그냥 이 펌프 이게 물, 물 하는 거 그것만 통, 그 통만 있고. 오늘은 걷기가 좋은데요. 포송포송하지 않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나는 지금 모자가 달라져서 모자가 까매서 아닌가 긴가 싶.
아이고, 많이 떨어졌네.
아니, 비가 제, 제법 내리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산도 안 갖고 왔는데.
아니, 다섯 시 좀 넘어서 깼는데 껌껌하더라고요.
비, 날씨가 이러니까.
어, 그래서 아이고, 그냥 가지 말고 집에 있자.
아, <laughs>
비 오는 것 같다. 그러다가 가만히 보니까는 좀 이렇게 개면서 보니까는 비가 온 흔적, 비가 온 흔적이 있더라고요.
근데 추, 추워. 추워, 추워.
추워 그러고요.
예. 어, 긴팔을 길게 잘 입으셨네.
이나 이거 뭐, 목에, 이거 목욕탕이라 보다 오다가 입었어요.
왜 이렇게 또 완전 가을같이 썰렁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모기가 따라다니나 봐.
아,
하,
아, 어, 엄청 시원해졌어요. 오늘 아침도 시원해졌어요.
그런데 시원해졌는데요.
저녁도
춥더라고요. 근데 걸으니까 덥네 또.
아주 시원해졌어요.
춥더라고요. 예. 이제 춥다 춥다 하게 생겼어. 이러면. 이런데도 모기는 윙윙 날아다니네.
왜 이렇게 유...
응. 너무 이뻐 얘네들은. 모여서 있고 또.
와, 아,
진짜 이쁘다 이거는.
응.
약이 없어. 형이면은 형님들 계시던 데네.
예, 전화동 저 대흥동이 제 주택가로는 고급이었어요. 우리 클 때.
대흥동에 사촌, 사촌분들이 계셨어요.
케이티엑스 타면은 뭐 금방 가잖아요. 스르르 가는지도 모르게.
어? 여 행신에서 타면은 대전까지 한 시간 반.
대전고등학교가 대흥동에 있잖아요.
그거
대전 가는 얘기시네요. 전부들 대전 분이신가 충청도 분이신들이시네.
세계적이지. 우리 케이티엑스가
병중 병중.
병중.
세계적이라.
어. 그리고 서울로 올라오셨지.
응. 대전고하고 대흥동이
이게 우리나라 케이티엑스가 세계가 그렇잖아.
근데 그 케이티엑스 고속철도가 예, 불란서에서
어머님이 학교 선생님 되기를, 되기를 바라가지고 아마 병중을 집어넣은 것 같은데 그 나오고선 서울로 도망 나오셔서.
어. 만, 만나시려고 그랬나?
<laughs> 응?
이게 불란서가
만나시려고.
아니 그래 그래갖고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니요 아니요 주일학교 교사를 오래 했었어.
만나셨어요? 아, 교회 오래 다녔. 목사님 하셔도 될 뻔했어. 교회 가다 혼나갔는데.
나는 좀 했으면 했는데
예.
말을 안 들으셨지 그 당시에는.
원자력 발전소 불란서하고 우리나라하고 경험하고.